사실 본격적인 얘기는 삼십 대죠.
그죠? <laughs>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죠, 사실.
<laughs>
<laughs>
삼십 대도 삼십오 세로 나누는 이야기가 있어요. 삼십 대를 두 개로. 원래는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이렇게 가는데 삼십 대를 두 개로 나누는 이유가 있는데 왜 나눌까요, 선생님?
삼십오 세를 기점으로 난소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죠. 에이엠에이치라는 그 검사를 하시고 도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낮춰지는 그 기울기의 감소폭이 삼십오 세를 기점으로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만큼 난소의 기능도 빠르게 감소하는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되고, 아기의 염색체 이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이를 기점으로 좀 더 높아지죠. 그리고 산과적 합병증, 뭐 임신 기간 중간에 생기는 어떤 임신성 당뇨 아니면 고혈압, 분만 중의 어떤 응급 상황 이런 부분들도 아무래도 고령에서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 시기를 조심해서 보시라 말씀드립니다.
이 삼십오 세 기점으로 해서 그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. 남성도 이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도 떨어진다고 되어 있어요. 일 년에 일 퍼센트씩. 그렇기 때문에 이 삼십오 세는 굉장히 중요한 나이입니다. 그래서 임신전 건강관리 나이를 나누는 게 딱 그 나이로 나누는 거 있죠. 어떻게 나누죠, 선생님?
이십구 세까지 한 번, 그리고 삼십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에 또 한 번, 그리고 삼십오 세 이상에서 한 번, 이런 식으로 나이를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 기점으로 좀 나누는 경향이 있습니다.